뭐 눈이 튀어나오고 손바닥이 진짜 빤빤하신 분들은 노총각, 노처녀의 특징을, 빤빤하다는 거는 우리가 흔히 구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음.
이렇게 검, 예, 여기가 이제 볼록볼록 없이 손바닥이 아주 뺀뺀하고 깨끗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볼록볼록. 음.
이런 분들 아니면 정말 이거, 이건 제가 <laughs> 말 안 했었는데 이건 나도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나의 무기인데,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아, 기분 좋네요. <laughs> 이번 주제는 이제 우리 결혼을 못 하신 분들, 흔히 이제 노총각, 노처녀라고 얘기를 하죠.
<laughs> 음. 음. 네.
그분들의 이제 어떤 수관상의 비밀.
대해서 이제 많이 말씀드렸어. 뭐 예를 들어서 여자분들은 뭐 눈이 뭐 튀어나오시는 분들, 뭐 노처녀, 손바닥이 뺀뺀하면은 노처녀, 노총각의 소지가 너무 많으니까 차라리 가려면 일찍 가라.
음, 어, 음, 기회가 있을 때.
맞아요. 근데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음,
요새는 이미 시작점이 노처녀, 노총각부터 시작점이야.
아, 아,
대학까지 공부 끝내고 군대 갔다 와서 이제 결혼하려고 이제 돈 벌기 시작하고 사회생활 준비하고, 물론 고등학교 졸업해서 준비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갔다 와서 뭐 석사도 따야 되지, 박사도 따야 되지, 유학도 갔다 와야 되지, 뭐 워킹도 갔다 와야 되지, 뭐 계획이 많아.
네.
그러다 보니까 삼십이 훌쩍 넘어서 아 이제 가볼까?
음, 맞아요.
이미 노처녀와 노처녀의 <laughs> 상태에서 시작을 해.
제 친구들도 지금 그러고 있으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시대상으로 그러면 노처녀, 노총각의 정의를 우리가 그럼 더 이상 삼십 대를 노처녀, 노총각이라고 사실 하면 안 돼요.
음,
근데 아, 슬프게도 아직은 우리가 사회는 그렇게 빨리 지나갔는데 신체 나이라는 게 있죠.
음, 음, 있죠.
신체 나이는 어쩔 수 없이 이십 대 중후반이 지나면 특히 여자가 더 노처녀야.
음, 음,
음, 그래서 신체가 강건할 때 애를 낳아야 되는데 뭐 여기까지 가면 내가 사-, 뭐 복지부 장관도 아니고 여성가족부 장관도 아니고 이렇게 가서 이제 가다 보면 한도 끝도 없어. 막 이제 저출산 대책까지 나와.
아, <laughs> 네.
아니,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네.
자, 그래서 보시면 노처녀 노총각은 어떠한 일정, 아, 제가 아까 손바닥이 뺀뺀하면은 애초에 그냥 확 일찍 가버려. 내가 뭔가를 준비하기 전에.
음, 음,
가서 살면 만들어져요. 대책이 없는 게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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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뭐 눈이 뭐 튀어나오신 분들은 자기 어떤 신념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이분들 특징이 두, 나, 남자든 여자든 특징이 뭐냐면 보통 못 가는 게 아닙니다. 안 가요.
아,
노총각과 노총각의, 노처녀와 노총각의 특징은 못 가는 게 아니라 안 가요.
내가 갈 수 있지만 안 간다 이런 느낌인 거네요?
맞아요.
음, 안 가고.
아직은 안 가고 싶어. 원하지 않아.
어,
네, 근데 여기서 보시면 봐봐. 우리가 안과 못의 차이가 얼만큼 달라요. 우리는 얼굴이 못생긴 거지 안 생긴 게 아니에요.
엄청나요.
얼굴이 안 생긴 건 나의 선택으로 되는 게 아니야. 얼굴이 못생긴 건 내, 내 선택이 아니야. 뭐 어쩔 수 없어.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한테 왜 이렇게 못생겼냐.
생겼죠?
타고난 거 어떻게 해. 근데 왜 이렇게 안 생겼냐. 이럴 수 없잖아요.
음,
안 생기고 싶어서 안 생긴 게 아닌데.
음,
자, 그것처럼 안과 못의 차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안 가는 걸 선택해서 자발적 노처녀와 노총각이 많아졌다.
음, 음,
그래서 자발적 노총각 노처녀가 시대 때문에 많아졌고, 특징은 뭐 눈이 튀어나오고 손바닥이 진짜 빤빤하신 분들은 노총각 노처녀의 특징을, 빤빤하다는 거는 우리가 흔히 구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음,
이렇게 검, 예, 여기가 이제 볼록볼록 없이 손바닥이 아주 뺀뺀하고 깨끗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볼록볼록. 음,
이런 분들 아니면 정말 이거, 이건 제가 <laughs> 말 안 했었는데 이건 나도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나의 무기인데, 손금이 정말 이렇게 저처럼 심플한 거 이런 뺀뺀한 건 당연한 건데 정말 어지럽게 되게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
어? 공개? 네.
근데 그 많다라는 기준이 여러분들은 구분이 안 가요. 음, 그냥 구분이 안 가요.
어,
자, 그래서 요런 분들 특징을 갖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빨리, 어차피 결혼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면 빨리 가라고 하는 이유는, 안 가고 있다가 어느 순간 가야지라고 맘먹으면 그때는 여러분들한테 남은 기회는 영혼 결혼식밖에 없어.
아니, 선생님.
이 생, 이 생에는 <laughs> 못 갈 확률이 높아.
아니, 선생님.
여러분들한테 남은 기회는 가장 빠른 결혼식은 영혼 결혼식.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어려워.
아, 그러니까 기회가, 음,
첫, 처음엔 자발적으로 안 갔지만 추후에는 이제 안 가는 거에서 못 가는 걸로. 잘 생각해봐요. 어, 나 한 이십 대, 삼십 대만 해도 그럭저럭 연애는 괜찮게 했는데 나이가 이제 사십 대 올랑말랑 하면서 연애도 그닥 생각보다 쉽지가 않고 잘 안 돼.
음,
어, 연애한 지 한 칠, 팔 년 됐어. 한 오, 육 년 됐어.
음,
한 십 년 전에 연애한 것 같아.
음,
여러분들 그 연애를 했던 기준은 여러분들이 내가 만났었던 연인과 우리가 스킨십이라고 하죠.
음,
뽀뽀를 하든 키스를 하든 마지막으로 한 게 언제예요?
어,
어, 전생에 해본 기억이 있어요.
음,
내가 현생에는 없는 것 같아. 이 정도로 기억이 가물가물하면 노처녀, 노총각의 확률이 정말 많이 올라갑니다.
음,
그리고 그래서 제가 초반에 하라는 거는 이분들이 늦추면 노처녀와 노총각의 기준이 일단 사십을 훌떡 넘어가서 어쨌든 결혼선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음,
결혼선이 있어서 결혼을 하게 되는데 사십을 훌떡 넘어가서 하게 되는 거야.
음,
자, 그래서 저는 이 노처녀 노총각 수상은 공통적으로 일단 구발달이라고 하죠. 검지, 중지, 약지, 새끼 밑에 이렇게 볼록볼록 이런 거 없어요. 뺀뺀합니다.
음,
그리고 거기서만 되느냐? 안 돼. 선도 아주 심플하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두뇌선, 건강선, 감정선 이거 말고 별 선이 잘 배지도 않아.
음,
이런 분들은 초반에 기회가 있을 때 일찍 가면 좋아요.
음, 음,
일찍 가면 좋아요. 우리 괜히 그런 말 듣고 하지 마. 우리 사천만, 오천만이 다 듣는 말이 있어요. 야, 일찍 결혼하면은 이혼해.
이혼해요. <laughs> 네.
이런 말 많이 듣거든요. 어, 사람도 많은데 한번 갔다 올 수도 있지. 뭐가 문제야?
어, 아, 네.
사람도 많은데 갔다 올 수도 있죠.
어, 요즘 뭐 이혼이 흠인가?
뭐 안 가면 더 좋고 백년해로 할 수 있어요.
어, 음, 음,
왜 두려움을 가져?
음, 그리고 아니 내가 너무 아까워 좀 더 만나보고 서로 이런 도둑놈 심보를 갖고 있거든.
음,
그리고 자기가 만나는 사람은 꼭 내가 첫사랑이었으면 좋겠고, 근데 나는 더 <laughs> 만나보고 싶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내가 어, 돈도 경제력도 좀 갖춰놓고 싶고, 집도 준비하고 혼수할 돈도 조금 해놓고 싶고, 내가 지위도 사회적으로 좀 빵빵하게 만들어놓고 그래야지 뭐가 들어오지 않을까. 사랑만으로 되는 그 시기를 놓치면 힘들어요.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그래도 아직까지는 많은 분들이 사랑만으로 되는 시기를 많이 안 놓치고 가시는 분이 더 많아요.
음,
전국에 계신 노처녀 노총각 여러분.
음.
자, 전생에 키스한 기억이 있다. 빨리 가세요. 자, 그래서 안 가면 아까 말했죠. 영혼 결혼식 하는 수가 있다. 최대한. 어, 나 이러보니까 나 여성가족부 보건복지부 홍보대사 같아. 저출산대책위원장 같아. 가요, 빨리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있으면 결혼선이.